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방과 살충할 수 있는 천연 살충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물 500ml와 그리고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소주, 그리고 식초 이렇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500에다가 이 한 숟가락 한 숟가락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래서 숟가락이 필요하답니다. 물 500에다가요. 식초 한 숟가락, 밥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면 돼요. 여기에 되게 조심스러워요. 이렇게 밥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식초, 그 다음에 특정 브랜드를 선전하는 게 아니에요. 집에 양념으로 쓰려고 남겨놨던 거 제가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 숟가락씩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특정 상품을 선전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살짝 이렇게 돌려놓을게요. <laughs> 해서 이렇게 잘 섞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천연 살충제가 되는데요. 이거는 어디다가 사용을 하냐면요. 깍지벌레나 아니면 솜털 깍지벌레 이런 게 생기려고 할 때, 그럴 때 사용하면 조금 효과가 좀 있어요. 그런데 이미 너무 많이 번졌을 때는 요 아이 가지고는 소용이 없어요. 그럴 때는 친환경 살충제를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농약을, 깍지벌레 농약을 사서 쳐야 되고요. 어느 정도 약하게 올 때, 그럴 때 사용하면 되고요. 아니면은 예방 차원에서 사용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관엽에 스프레이 해주면 그러면은 예방 효과도 있고 또 이파리에, 관엽의 이파리가 또 반짝반짝 매끌매끌하게 잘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거를 만들었고요. 이제 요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한번 저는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저는요, 요렇게 잎꽂이 방에다가도 요렇게 살짝살짝씩 우리가 매일매일 스프레이를 이렇게 해주잖아요. 잎꽂이 방은. 그럴 때 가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식초와 소주물을 희석한 요 예방 차원의 스프레이를 이렇게 한 번씩 해주면 되고요. 요 아이만 해주는 게 아니고요. 여기 앞에 보면 수투키 이런 아이들도 있죠. 이런 아이들도 그냥 예방 차원에서 해주는 거니까 많이는 안 해주고요. 이렇게 스프레이를 전체적으로 해주면 되고요. 또 뿐이 아니고요. 이런 관엽에도 이렇게 충분히 뿌려주고요.
장미, 요 장미 같은 경우에는 뿌리파리도 많고 진딧물도 많아요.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예방 차원에서 뿌려주면 좋고요. 이렇게 충분히 잎면하고요, 옆면하고 뿌리 쪽도 살짝. 근데 이제 뿌리 쪽에는 아직은 세균, 균이 없어요. 그러니까 뿌리 쪽은 많이는 안 뿌려줘도 되고 살짝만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저희 집에 있는 모든 화초들에도 이렇게 다 뿌려주고요. 여기 화초, 아이비에도 뿌려주고, 트리안에도 뿌려주고, 슈퍼바에도 뿌려주고, 호야에도 뿌려주고. 호야는요, 솜털 깍지벌레가 많이 생겨요. 그리고 뒤에 요거는 뭘까요? <laughs> 요거 뭘까요? <laughs> 이거 무슨 화초일까요? 요거는 고구마 줄거리예요. <laughs> 고구마 줄거리에도 뿌려주고, 고구마 순 자라는 거. 요거는 스파트필름. 이렇게요. 관엽에도 이렇게 조금씩 뿌려주면 좋고요. 장미허브에도 뿌려주고, 라벤더에도 뿌려주고, 이렇게 관엽에도 이렇게 한 번씩 쫙 뿌려주는 거에 추천드려요. 여기 있는 관엽 <laughs> 고구마 줄거리에도 이렇게 제가 뿌려준답니다. 스프레이를 해준답니다. 그리고 연화죽에도 뿌려주고요. 이렇게 매달려 있는 행인식물에도 뿌려주고요. 호야에도 뿌려주고. 이쪽으로 가볼까요? 이쪽에 있죠? 요거 스킨답서스 이렇게 매달려 있는 이런 식물들에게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 스프레이를 이렇게 해준답니다. 시원하게 스프레이 해주고 있죠. 그리고 여기는 제가 지금 물에다 담궈 놨는데요. 디시디아 요 아이에도 뿌려주고요. 이렇게 많이 많이. 여기는요, 잎면이 이렇게 줄기로 뻗어나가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에도 이렇게 뿌려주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예방하면서 요 관엽식물 요 잎사귀에다가 뿌려주면 나중에 반짝반짝 빛나고 더 건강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콩란에도 이렇게 충분히 스프레이를 해줄게요. 콩란, 녹용.
이렇게 다육이에는요, 예방 차원에서는 제가 이렇게 뿌려주지 않아요. 다육이는 조금 생겼을 때 뿌려주고요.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뿌려준답니다. 이렇게 많이 뿌려줘도 괜찮더라고요. 왜냐면 얘네들은 금방 지금 건조가요. 건조하기가 습도가 10%, 15%밖에 안 돼요. 요럴 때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뿌려주거든요. 그러면은 예방도 되지만 습도 조절에도 굉장히 좋아요. 습도 조절에도 굉장히 좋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든 관엽들에게 이렇게 한 번씩 쭉 뿌려주고요. 이름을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천연 살충제라고 하기엔 너무 거창하고 살충의 효과는 그다지 많지는 않거든요. 사실 살충의 효과는 정말 너무 미세해요. 그런데 막 생기려고 할 때 뿌려주면은 그래도 조금 없애줄 수 있고요. 그리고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어 보았고요. 같이 방제도 뿌려도 보았습니다. 초보 맘들께서는 아직 안 만들어 보셨다면 한번 만들어서 이렇게 아이들 건조할 때 뿌려서 습도 조절도 하고 예방도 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물 스프레이를 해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우리 콩란이 녹영 보면서 <laughs> 오늘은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이렇게 예방 차원에서 해주면은 아이들이 더 반짝반짝 빛이 나기 때문에 오늘 한 번 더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주말이거든요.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